자기만의 식단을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특히 이제 환자분들은 수술을 받고 또 암이라고 진단이 되면은 주위에 많은 정보를 듣게 됩니다. 어떤 자기만의 맞는 정보, 식단 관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좋고 저건 나쁘다가 아니라 어떤 음식을 듣고 내 몸에서 소화가 잘 되고 또 한편으로 또 배변도 잘 되고 또 속이 편하다면 자기한테 맞는 식단이라 생각하시고, 우리가 수술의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과격한 운동은 수술 직후에는 피하셔야 됩니다. 보통 수술 3개월까지는 너무 힘든 운동을 하지 마시고 유산소 운동을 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수술 후 한 3개월 정도 지나면은 수영이라든지 여러 가지 좀 과격한 운동을 하셔도 아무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수술 후 영양관리에 대해서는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병원 영양사 선생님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제대학교 해운대백병원 영양사 조혜진입니다. 수술 전에는 소화에 부담이 되지 않도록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수술 전 체력을 보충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밥이나 빵과 같은 곡류, 고기와 생선 같은 어육류, 채소류가 골고루 포함된 식사가 균형 잡힌 식사입니다. 수술 후에는 소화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수술 전과 다른 식사요법이 필요합니다. 수술 후에는 위가 작아지거나 없어졌기 때문에 수술 전에 비해 음식물이 내려가는 속도가 빨라지게 됩니다. 음식물이 장에 빨리 내려가는 경우 속이 메스끄럽거나 현기증이 나거나 배가 아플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앞서 교수님께서 설명하신 덤핑증후군 증상인데요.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식사는 아주 천천히 드셔주셔야 합니다. 천천히의 기준은 한 번 씹을 때 100번 정도 씹는다고 생각해 주시고 한 끼 식사 시간은 40분 정도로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국물은 수저로만 조금씩 소량씩 떠서 드셔야 합니다. 실제로 위수술을 받으신 환자분들의 평균 섭취량은 권장량 대비 70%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요. 한 번에 많은 양을 드시긴 어렵기 때문에 식사는 나누어 조금씩 자주 드시고 식사와 식사 사이에 간식 섭취가 필요합니다. 수술 전 식사를 충분히 섭취하시고 단백질이 많은 음식들을 잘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기, 생선, 두부, 계란 등 양질의 단백질 식품과 우유 및 어육류를 통해 단백질을 충분히 잘 섭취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의하셔야 할 점은 지나치게 자극적인 식사를 드시거나 과식을 하신다거나 급하게 빨리 드시는 것입니다. 또한 특정 영양소나 식품에 편견을 가지고 식사를 과도하게 제한하시는 경우 열량과 단백질이 부족한 식사가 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수술 후에는 부드러운 음식 위주로 섭취해 주셔야 합니다. 수술 후 2, 3개월간은 상처가 회복되는 기간으로 우리 몸 안에서 단백질 요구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양질의 단백질 식품인 고기, 생선, 두부, 계란 중 한두 가지를 선택하셔서 부드럽게 조리해서 몇 끼 드셔주셔야 합니다. 고기의 경우 떡갈비나 장조림처럼 부드러운 조리법을 이용하시고 수술 초기에는 잘게 다져 식사에 소량씩 함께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생선은 조직이 부드럽기 때문에 물을 자작하게 부어 조림으로 이용하시거나 후라이팬에 기름을 소량만 두르고 뚜껑을 덮어 촉촉하게 구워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 생선의 껍질은 질길 수 있기 때문에 벗겨내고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채소의 경우 양상추나 호박, 오이, 무처럼 부드러운 채소들을 선택하시고 채소에 껍질이 있는 경우는 벗겨내시고 잘 익히셔서 잘게 다져 식사에 소량씩 이용해 볼 수 있습니다. 위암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 양배추나 양파 같은 경우에는 잘게 다지거나 즙을 내서 죽을 끓이거나 반찬을 하실 때 이용하시는 것은 괜찮지만 즙이나 엑기스로 이용하시는 것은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권장드리진 않습니다. 지금까지 인제대학교 해운대백병원 영양사 조혜진이었습니다.